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세상의 모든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잠언 8장 15절에서 16절. 참된 힘과 능력 그리고 지혜는 왕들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온다. 통치자는 지혜가 있어야 나라를 올바르게 통치할 수 있으며 공의를 실천할 수 있게 된다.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에서 왕과 관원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특별한 지혜가 필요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통치자를 세우실 때 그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거룩한 지혜를 주셨다. 재판을 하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관리들도 지혜가 필요한 것은 마찬가지다. 지혜로운 통치자와 관리들은 나라와 백성을 풍요롭고 편안하게 하지만 미련한 통치자와 관리는 국력을 쇠하게 하고 백성들의 허리를 휘게 만든다. 이러한 점에서 지혜는 누구에게나 필요하지만 특히 통치자들에게 더욱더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지혜는 신중함과 정의와 성실과 관대함 등이 있다. 우리의 지혜로움으로는 관대함과 정의가 함께하기가 힘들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지혜는 관대함과 동시에 정의로울 수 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로 이 세상을 통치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믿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자신 또한 가정을 다스릴 때 우리가 있는 어디에서나 신중함과 정의 그리고 성실과 관대함을 함께 가진 지혜로움을 주셔서 우리들이 가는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 머물게 하여 주세요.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안에 푹 담금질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여정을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